경주시 국회의원 최초로 우리 당 사무총장에 임명되신 분 누구시죠? 바로 김석기 사무총장이십니다. 김석기 총장님이 안 계시면 비대위원장인 제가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. 우리 김석기 총장님께서 중앙에서 큰 일을 많이 하실 수 있도록 우리 경주시 당원 여러분들께서 큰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.
우리 당에서 조직부총장, 전략기획부총장, 사무총장 다 한 사람이 한 사람밖에 없어요. 누굽니까? 우리 김석기 총장님은요, 경찰도 오래 있어서 이 치안 전문가기도 하지만은 또 오사카 총영사도 하고 우리 지금 외통위원회 간사를 해서요, 재외동포위원장도 하고 해서 외교 전문가입니다. 외교 전문가. 우리나라의 인재고 보배입니다. 여러분 자랑스럽게 돕고 밀어주십시오.
정말 귀한 분입니다, 여러분. 경주의 자랑이고 대한민국의 보물이십니다. 이 김석기 총장님이 안 계셨으면 재외동포에서 이번에 대선할 때 이길 수가 없었고, 특히 한일 관계에서는 일본 사람들이 일본인으로 알고 있을 정도로 일본말을 잘하시는 분이 우리 김석기 사무총장입니다.
김석기 총장님 사부로 제가 모시고 있는 쫄백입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제가 외교통일위원회 이 년 동안 활동했는데요. 우리 간사님이셔서 제 바로 옆에 앉아서 저보고 이렇게 하라고 가르치고 또 저렇게 하라고 가르치고 그러면 안, 안 된다고 가르치는 제 사부님이셔서 <laughs> 평생 늘 아주 참 좋은 스승으로 모시고 있는 분이기도 한데, 특히 경주 출신 첫 사무총장이시죠. 그런 만큼 앞으로 더 큰일 해나갈 뿐이다. 그런 면에서 우리 김석기 사무총장님이 지금 재선인데 삼선 사선 팍팍 돼야 안 되겠냐 그래 생각하는데, 여러분 박수를 한번 세게 쳐야 안 되겠습니까?
김석기 의원님은 재선인데 지금 사무총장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삼선 때 사무총장 한 번 하고 사선 때 한 번, 두 번 했습니다. 그런데 재선 때 했으니까 얼마나 대단하고 유능하고 능력이 있습니까, 여러분? 이런 김석기를 경주 시민 여러분들께서 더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삼선 되면 원내대표 한번 만들어주고 사선 되면 당대표 누구로 만들어야 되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 김석기를 키워야 됩니다.
저는 이 자리에서 우리 존경하는 김석기 형님의 힘을 느낍니다. 신원섭한 두루 갖추시고 풍부한 경험에 지역일 중앙일 잘하고 계시는 김석기 의원님의 강력한 힘을 느낍니다.
김석기 의원님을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은 어, 두 가지 이유입니다. 첫 번째, 정말 일밖에 모르신다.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? 자나깨나 경주 생각, 자나깨나 대한민국 걱정이십니다. 두 번째는요, 제가 교육문화위원회 이십 대 국회를 할 때 교육문화위원회의 옆자리였는데 저랑 생각이 어쩜 그렇게 같으신지 모르겠습니다. 뭘 질문을 하려고 제가 준비를 하면 김석기 의원님이 저보다 하나 앞에서 질문을 하시는데 꼭 똑같은 주제를 질문으로 준비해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많이 당황하기도 했지만 정말 저랑 생각이 같으시다. 그 같은 건 무엇이냐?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신념이 정말 확고하시다. 그래서 제가 좋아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, 여러분.
김석기 당협위원장님은 우리 당의 살림을 책임지는 사무총장의 중책을 맡아 그 소임을 잘하고 계십니다. 특히 천년고도 경주를 로마 같은 문화 관광도시로 만들기 위해 애쓰고 계십니다.
지금 맡고 계신 보직이 사무총장이죠? 예, 보직 중에도 가장 중요한 게 사무총장직. 잘 수행하고 계십니까? 뭐 그렇습니까? 잘하고 계시죠? 예, 한번 뜨거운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김석기 위원님은 재외 동포들에 대한 관심이 특히 각별하신 분이죠. 예, 한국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해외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도 수고를 참 많이 하고 계시는데 동의하십니까? 어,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지켜주셨고 또 재선에 이르게 하셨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더 챙겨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꼭 우리 나라의 큰 정치인으로 굳게 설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겠습니까?